안녕하세요. 한림대학교성심병원 혈액종양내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범준이라고 합니다. 제 환자 중에 입원한 환자들은 보통 60, 70대 고령 환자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호자분들이 애들 키우랴 그리고 직장 생활하랴 다 바쁘세요. 그래서 병원에 한번 오기가 굉장히 어려우시거든요. 담당 교수 면담은 더 어렵죠. 연차 쓰고 병원에 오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시스템을 만들게 된 것 같아요. 보호자가 병원 안에 있지 않아도 병원 밖에서 클릭 한 번으로 부모님이 잘 계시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또 담당 교수와 실시간으로 면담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보호자들이 너무 좋아하시고요. 또 저는 그런 것까지 생각하지는 못했는데 부모님을 직접 옆에서 간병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책하는 마음이 무의식 중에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시스템을 써보니까 보호자가 환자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고 실제로 같이 참여한다고 느끼면서 어려운 마음들도 많이 해소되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엄마가 병원에 입원해 계실 때는 어떤 상황인지 알 수가 없거든요. 엄마도 웬만하면은 전화도 잘 안 하시려고 하고 걱정되니까 그래서 아예 확인할 방법이 별로 없었는데 화상회진 하면서 이제 엄마도 이렇게 보여주시고 <laughs> 그리고 교수님한테 제가 궁금한 것도 막 여쭤볼 수 있고 너무 좋더라고요. 엄마 상태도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오히려 걱정이 좀 덜어졌어요.
사실 보호자 입장에서는 가장 듣고 싶은 게 그런 교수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거, 어떤 처방을 했다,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 어떠한 결과가 나오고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궁금한데, 저희 입장에서는 사실 물리적으로 시간상으로든 거리상으로든 계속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그런 요번에 이제 그런 시스템을 도입하셨다고 하셔서 저희도 되게 좋았었어요. 저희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제 환자들을 진료하면 할수록 이 보호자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소외되어 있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모든 집중이 사실은 환자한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보호자들도 환자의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듣고 불필요한 걱정이나 불안을 좀 덜고 빠르게 일상으로 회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 시스템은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다른 질환의 환자들까지 확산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